자, 오늘은 초간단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제 떡 오백 그램입니다. 요거 떡이랑 한 떡은 한 삼십 초 정도 삶아주고, 음, 어묵도 같이 이렇게 삶아주면 돼요. 아시겠죠? 어묵도 오백 그램 정도. 이 삶아진 거는 이제 그대로 물만 좀 빼줄게요. 여기다가 설탕, 그리고 간장도 좀 넣어주고, 뭐 다진 마늘 넣으셔도 되는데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저는 이제 고추장을 넣을 건데, 어, 저는 고춧가루가 집에 거의 없기 때문에 고추장으로만 할게요. 고춧가루랑, 음, 그 고춧가루를 섞어도 돼요. 정말 간편하죠? 아, 나 그 계란도 넣어줄게요. 계란도 이 삶아 놓은 게 있어갖고 이렇게 넣어주고, 그래서 한 오 분 정도만 이렇게 섞어주면서 졸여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기호에 맞춰서 뭐 야채를 넣으실 분들은 야채를 좀 넣으시고, 있는 것만 넣을게요 저는. 어, 집에 뭐가 있나? 당근 있네? 어. 어우, 깽깽 얼었어. 어우, 힘들어. 그리고 또 뭐가 있냐? 어, 파가 있네. 자, 이 정도만 넣어주세요.
대충대충 해가지고 양념의 맛을 봐야 되는데, 어우, 어우, 왜 이렇게 매워? 다시. 음, 굿. 따로 뭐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좀 매콤하긴 한데. 그래서 여기다 끝에 이제 뭐 고소한 걸 좋아하신 분은, 분들은 참기름을 넣어도 되고, 저는 그냥 넣지 않을게요. 깨만 탁 넣어주면 이제 끝난 거지. 아, 나 근데 후추 안 넣었네. 기호에 따라서 후추를 좀 넣으셔도 돼요. 나 후추 좀 넣을게요. 그러면 이제 완성. 어. 이렇게 초간단 떡볶이가 완성이 됐네요.